예, 안녕하세요. 동행입니다. 오늘 서울 대검찰청 앞에서 윤석열, 한동훈 등 총 59인 고발 기자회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해 주셔도 됩니다.
예. 오늘 저희들은 굉장히 좀 시간이 좀 됐습니다만은 대단히 큰 사건입니다. 대한민국 대통령들이 관여되는 사건으로서 2007, 8년에 노무현 대통령이 하나은행에 1조 7,241억 원을 추징했습니다. 그리고 국민은행에 4,820억, 그리고 하나은행에 외환은행에 2,472억 원 등 2조 5천억을 추징했습니다. 탈세로 추징한 것이죠. 이 탈세는 2003년도에 주로 벌어진 국민은행과 국민카드 합병, 그리고 외환은행과 론스타의 외환카드 합병, 그리고 하나은행과 서울은행의 합병에 관해서 이 합병과 관련해서 흡수되는 카드사와 은행의 이월 결손금을 법인세법에 따라서 승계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불법적으로 승계해가지고 국세청에 적발해서 탈세를 추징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명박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이 노무현 대통령이 추징한, 노무현 대통령이 임기 일주일 전에 추징한 하나은행의 1조 7,241억 원, 이 세금을 그야말로 며칠 만에 내주고 말았습니다. 김앤장과 공모해서 결국은 자기 친구 김승유 아니겠습니까? 국세청이 추징한 세금은 탈세이기 때문에, 세무조사를 통해서 탈세이기 때문에 이것은 검찰에 고발해서 가중처벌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명박 대통령이 세무 조정이라는 이유로 사전 적부심을 통해서 빼먹었습니다. 이 적부심은 이미 하나은행의 탈세 세무조사는 2007년도 4월 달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때 하나은행이 이 추징이 정당하냐 적부심을 따져가지고 재경부의 유권 해석을 이미 의뢰했습니다. 그래서 유권 해석 결과 나온 것을 가지고 노무현 대통령이 추징했는데 이것을 또다시 적부심을 통해서 적부심 대상도 아니고 한번 이루어진 것이고 또 탈세이기 때문에 이것은 처벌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빼먹고, 또 한승수 김앤장 아니겠습니까? 전부 김앤장과 모의해서 이루어졌는데 한승수 국무총리가 조세심판원을 원래 국세청의 재경부 소속인데 이것을 총리실로 이관해가지고 2009년도에 퇴임할 무렵에 조세심판원을 와해시켰습니다. 어떻게 와해시켰냐? 조세심판부 주심 심판관 이영우와 이광호 심판관을 대기발령함으로써 이 심판부가 와해돼서 다른 재판부에 심판부에 들어간 것이죠. 그런데 이 돈을 빼먹고 나서 이영우를 또 김앤장이 매수해가지고 입막음 뇌물 주고 또 이 관련되는 3일의 기업에 인해서 이광호를 또 스카우트해가지고 뇌물 준 거 아니겠습니까? 이때 한동훈이 이명박의 비서였습니다. 저희가 조세심판원을 고발했습니다만은 이렇게 조세심판원을 수사하지도 않고 한동훈이 그래왔습니다. 그래 국민은행은 또 빼먹으려다가 못 빼먹고 결국은 대법원을 통해서 2015년 1월 15일에 불법적으로 박근혜 대통령 정부에서 빼먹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박근혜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을 고발해서 구속됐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또 이 윤석열 대통령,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들이 대통령이 되고 또 중앙지검장 또 검찰총장이 돼서 저희들이 추징을 요구했습니다만 추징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이 대통령이 돼서도 추징을 요구했습니다만 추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윤석열 대통령과 그 검사들 그리고 국세청장 그리고 이복현 이 검찰총장까지 고발합니다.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추징하지 않는다면 결국은 5천만 국민들의 강력한 저항을 받을 것이고 이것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이 탈세한 금액이 2조 5천억, 제 탈세한 금액이 2조 5천억입니다만은 추징을 요구하는 금액은 23조 2천억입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은행들이 대한민국 국민의 은행입니까? 아닙니다. 국민은행의 76%가 외국인입니다. 주주죠. 외국인이 주주죠. 하나은행 70%, 또 신한은행 60% 등 대한민국을 지배하고 있는 것이 외국 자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탈세를 하면은 이 외국 자본 몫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또 탈세를 추징하게 되면은 결국은 우리가 외국인 몫을 가져오기 때문에 수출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번에 탈세를 추징하게 되면 16조 5천억을 외국인으로부터 받아내고 이것 달러로 환산하면은 약 120억 달러, 120억 달러를 우리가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추징하지 않는다? 매국노 아닙니까? 검찰 존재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국민들은 검찰을 볼 때 아, 검찰이 제대로 수사하구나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바로 검찰이 존재할 이유가 없다는 것을 극명하게 보여준 것이고 검찰총장 윤석열, 한동훈 이러한 사람들, 그 다음에 이원석 총장도 존재할 이유가 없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우리는 결코 이 탈세를 추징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기필코 탈세를 추징하고 이것을 추징하지 않는 검사들, 김앤장, 그리고 대통령, 한동훈 이러한 사람들도 기필코 국민들이 탄핵해서 고발해서 무기징역하고 모든 재산을 몰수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